저는 이제 처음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
비문학과 문학은요, 그냥 같이 묶어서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찌됐든 우리가 많은 문학 공부
문법 같은 경우에는 서브노트 작성이 되게 중요하세요.
없어요. 특히 영어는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
한국사를 제일 잘하는 방법은요, 한국사를 좋아하시는 거예요.
기본을 갖다가 충실히 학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요거 국정교과서. 응? 이게 대부분 교재에 반영돼 있어요.
시험이란 게 똑같거든요. 시험은 학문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빨리 시험에 점수를 잘 따는 게 중요하지 투여된 시간에 비해서 잘 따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진리를 가르쳐 드리기보다 시험을 빨리 좋은 점수를 받게 해드리는 거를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이제 강의를 하고 있고요.
이런 식의 경향이면은 정말 한 몇 달만 더 투자하면은 칠 급, 예를 들어서 행정학에서 구 급, 구 급에서 구십 나왔다. 정말 한
이런 거죠. 공부하실 때 메모하고 질문하고 그다음에 정리하는 이런 습관들을 매번 갖고 계시는 게 맞아요.
공무원 이렇게 공부했던 사람들 글 쓰는데 가봤는데 그 옛날 데카르트 학원에서 많이 공부했다고 그래가지고 데카르트 학원 찾았다가 지안으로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어요.
혼자 할 때는 제 자료를 모으거나 정보 얻는데도 좀 제한적인 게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잘 설명도 해주시고 일목요연하게 자세히 말씀해 주셔서 얻고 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.
전공 과목 때문에 수강하러 왔는데 의외로 공통 과목 선생님들도 너무 열정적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종합반 신청을 어, 하려고 합니다.
학원에 와서 보니까 시설도 되게 깨끗하고 인원도 너무 많지 않아서 공부하기에는 되게 좋은 환경인 것 같아서 좋았어요.
이전에 학원에서 공부 안 하고 혼자 인강만 보면서 하다가 음, 강의는 솔직히 듣고 공부는 하고 있는데 어떤 방향으로 확실히 잡고 가야 되는지 좀 막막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설명회 듣고 나니까 학원에 확실히 이렇게 다니게 된다면 특히 연간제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학원에서 이제 맡아서 해주시니까 정보면에서 해주시면 훨씬 빠르게 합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 전에 공무원 합격한 친구가 있어서 제가 소문을 듣고 왔는데 그냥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들었는데 또 많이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합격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.